이천십삼 년 나쁜 여자로 데뷔한 레이디스코드. 시크한 매력에서부터 귀여운 모습까지 진정한 레이디스코드의 모습은 무엇일까요? 신곡 So Wonderful에서 보여준 도시적인 매력일까요? 펑키 레트로와 브라스가 겸비한 레이디스코드 두 번째 싱글 So Wonderful 뮤직비디오 촬영장에서 알려드립니다. 익숙한 음악이 울려 퍼지는 촬영장. 촬영에 푹 빠져있는 레이디스코드 발견! 안무 포인트죠? Wonderful 댄스를 선보이며 레이디스코드표 귀요미까지! 이번엔 섹시한 그루브? 아, 그러나 아쉽게도 엠씨입니다.
오늘 새벽 네 시 반에 나왔습니다. 화이팅! 배고파요.
소정씨의 팬이라면 가슴이 무너질 듯한 이 한마디, 배고파요. 하지만 금세 다시 촬영에 들어가는 레이디스코드. 오늘따라 애슐리의 표정이 살아있는데요. 일명 I am ground 춤으로 요즘 팬들의 시선을 잡는 레이디스코드. 이천십사 년 초반, 가요계는 걸그룹 전쟁 시대를 만들어버린 걸스데이 질주에 우리도 질 수 없다는 달샤벳, 남심을 녹였던 에이오에이와 스텔라는 어떠셨나요? 그리고 핵심 유닛으로 재무장한 레이브 오브 블랙과 스피카의 복고 열풍까지 숨가빴는데요. 거기에 패왕색의 섹시 여전사 가인의 컴백, 미스터를 외치며 컴백을 알린 한국 최고의 셀러브리티 소녀시대의 귀환, 그리고 진검승부를 예고한 투애니원의 Come Back Home으로 음원 차트 all kill까지. 그야말로 가요계는 걸그룹 정글에서 살아남기가 됐습니다. 여기에 도전장을 내민 신예 그룹 레이디스코드. 그녀들의 매력을 극대화한 So Wonderful은 정말 이루어질까요?